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하고도 이 사월달이에요. 어, 무진달입니다. 예, 무진달이에요. 예. 자, <laughs> 무진달인데 여러분들 무토분들이잖아요. 그러면은 같은 글자가 들어왔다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 간지가 같으면 또 그거를 보금살이라고도 하는데, 어쨌든 뭐 똑같은 글자가 많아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글자가 또 들어오니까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거울살이라고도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를 뭐라 그래요? 십성으로 얘기하면은 비견이라고 그러죠. 비견, 친구예요. 그러면 무토가 이제 무토를 보는 거를 이렇게 계수를 같이 추구한다 그래가지고 이제 친구가 들어왔으니까 동업하고 협업할 일도 있겠죠. 자, 근데 이 개인적인 심리는 토가 많아지니까 나의, 이 나의 이 주장이 강해진다. 나의 주장이 강해진다라는 건 뭡니까? 남들과 갈등을 빚을 수 있다, 싸울 수 있다라는 거가 있죠. 쉽게 봐서 싸울 수가 있다. 조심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편관인데 이 편관이 어, 이게 살아남겠어요? 이거 편관을 살이라고 하는데 이 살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식신이 없거나 이렇게 비견 겁재가 없을 때 이 살을 제살, 제어, 이 컨트롤 할 수가 없을 때 이걸 살이라 그러고 그냥 편관이라 그래요. 그러면 편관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어, 이천이십사 년 길게 봐서는 내 명예, 내 간판, 어, 내 체면 이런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더, 더 세울 수 있는 한 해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토가 강해지니까 나의 주장도 세지고 편관도 세지고 이러면은 이 갈등수 이런 거는 좀 유의하셔야 된다. 그리고 이 토가 많아진다 이것만 볼 것이 아니라 그러면 이 진중에 이 계수라는 게 있거든요. 예, 계수라는 건 이제 물이다, 물. 예, 그러면 여러분들한테는 돈이다. 그래서 무신, 무자, 무진 분들에게는 좀 물이 많아지는, 좀 습해지는 관계이다. 그러면 안 그래도 토가 많아지고 물이 많아진다. 사람들과 진짜 같이 뭉칠 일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단체를 만들고 이런 것들은 괜찮겠죠. 근데 그 단체에서 꼭 이렇게 고춧가루 같은 사람은 하나 있겠죠. 예, 그런 건 어쩔 수 없죠. 여러분들 살아가시는 데 있어서. 그래서 이 신자진 분들은 갖다가 이 재-, 재물, 어, 재물을 취할 수 있는 분들이 좀 꽤나 있을 것이고요. 근데 그것이 어, 뭐 내년까지, 후년까지 가는 그런 장기적인 건 아니고 올해에 단기적으로 세게, <laughs> 단기적으로 짧고 굵게, 음, 그런 것들이 있을 거다. 왜? 이제는 이 진년이라는 거는 사로 나아가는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신자진 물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너무 미련을, 어, 미련을 좀 버려야 된다라는, 미련 갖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 있고, 인오술 분들 이따가 뭐 한, 한 분씩 한 분씩 말씀드리겠지만, 이분들은, 어, 진짜 새로운 것들, 여러분들 하려고 했던 것들, 마음 먹었던 것들 이제 실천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월달 여러분들은 실천의 달이다라는 것입니다. 실천의 달이다. 실천을 안 하게 되면 뭔가 외부 자극이 온다라는 것이죠. 외부 자극이 강하게 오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짜증으로, 어, 이렇게 나타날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린 정말 그 놀람, 음, 놀람이 될 수가 있다. 실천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뭔가 좀 찝찝한 그런 뒤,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 내가 길거리를 가는데 내가 뭔가 좀 쓰레기를 버렸어요. 근데 쓰레기통에 제대로 안 들어갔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다시 제대로 넣고 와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마음이 계속 찝찝한 거예요. 그런 것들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사월 달이에요. 정말 이 비견이 많아진다 그래가지고 이게 뭐 이제 회사 때려치니 그런 일 당연히 있겠죠. 예. 너무 내 주, 자, 내 주장이 강해지다 보니까는 회사와의 마찰, 아까 말, 말씀드렸잖아요. 그 남편과의 마찰, 어? 자식과의 마찰. 그러니까 자식이 돈 들어갈 일이 있는데 내가 이제 돈을 좀 못 주고 뭐 이런 상황들, 음, 너무 강대강으로 대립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거를 기본으로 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보자고요, 여러분들. 이게 기본으로 볼 때는 전반적인 거 이렇게 말씀드린 거니까 이렇게 반드시 여러분들 거는 따로 챙겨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인옷을 신자진 순서대로 가볼게요. 무인일주 볼게요. 무인이라는 글자가 멋있는 글자예요, 여러분. 큰 산에 나무도 크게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사주에 이 갑목이나 경금 있으면 이거를, 이게 뭐야, 이 삼기격이라 그래가지고 귀하다 말고 뭔가 좀 더, 어, 기이하다. 어, <laughs> 그러니까 갖출 거 다 갖춘 사람이다. 뭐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쨌든 무인이라는 글자가 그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데, 무진이라는 글자가 왔다라는 거는 어떤 실질적이고 실질적, 어, 그리고 현실적인 부분을 나한테 도와줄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도움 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무, 무 이렇게 같은 글자가 왔죠. 계수를 추구한다. 그리고 또 갑진년 무진월이다라는 게 이 계수를 같이 추진하는 거거든요. 추구하고 새로운 일로 새로운 돈벌이를 할 수 있는, 그리고 제가 잘 마-, 자주 많이 말씀드리지만 이 갑진년이라는 거는 지난 여러분들 십이 년간 혹은 팔 년간 사 년간 삼 년간 이렇게 오랫동안 해오던 일을 마무리 짓는 데 있어서 단발적으로 세게 한번 다 해드시고 빠지는 그런 일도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로 인해서 돈이 될 수 있는 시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새로운 친구가 생긴다. 현실적인 도움을 준다. 그리고 나도 그렇게 현실적인, 음, 현실적인 일을 하고 싶다. 그로 인해서 돈을 벌고 싶다. 그때 그리고 사월 달에 시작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한 삼 년은 편하게 가실 수 있다라는 것. 자, 보너스 타로 카드는 무자가 나왔습니다. 역시 재물운의 상승인 카드가 나타났습니다. 여러분들 돈 많이 버세요. 사월 달이. 다음 볼게요. 무오입니다. 이 무오 역시 멋있다라는 거예요. 적토마다라는 거죠. 누런 말 이렇게 비유를 합니다. 무진이라는 건 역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 건조한 사주가 있다. 여러분들 이 무라는 거 자체는 좀 건조하다. 특히나 여러분들이 어, 여름생이다 이러면 아주 뜨겁고 건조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서 무진이라는 글자는 좀 습하다, 새로운 친구를 만나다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친구를 만나다. 자, 아무래도 그리고 토가 많아지다 보니까는 토가 많아지는 것은 내가, 내가 움직이기 싫은 거를 친구가 뭔가 좀 대신해 준다라는 게 있어요. 내가 생각만 가지고 있던 것들을 이제 실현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이 진토에 있는 계수, 그로 인해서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토생금, 금생수로 간다. 여러분들 사주에 금이 있다. 신금, 경금, 그리고 가을생이다 하는 분들은 재물운은 어, 폭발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예. 자, 이래서 이 격각살이라 그래서 어쨌든 간에 좀 새로운 친구 만나면 새로운 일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미련을 버리라. 옛날 거, 옛날 거는 버리셔야 돼요. 그래서 새로운 거를 추진해야 된다. 아무도 하지 않은 것들에 대한 이 아이디어를 넣어야 된다. 어, 써야 된다. 그런 것이죠. 병자가 나왔습니다. 보너스 타로 카드예요. 이것은 정관이라는 것이 있고요. 또 뭔가 아직 화수미재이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뭐냐면은 <laughs> 바삐 움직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뭔가 내가 뺏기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 있어요. 형제 자매들끼리도 조금 욕심, 동료들끼리도 경쟁하면서 욕심을 좀 가지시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 무술입니다. 무술 역시 인오술의 그 딱 끝판왕이죠. 어, 건조의 끝판왕이다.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상품인데 이 진술충으로 인해서 다 이제 새로 판매한다라는 것이에요. 새로운 곳에 판로를 뚫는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게 아니면 여러분들이 홍보를 하셔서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치킨집을 한다 그러면은 어, 방향을 좀 틀으셔야 돼요. 어떤 집에는 뭐 이런 파닭이 맛있다더라. 어떤 집에는 어? 무슨 무슨 새로운 어, 아이들이 좋아하는 혹은 또 연세 드신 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메뉴가 있다더라. 그런 것들을 잘 알아보셔야 하는 것이 바로 이 진술충입니다. 음. 그리고 우리 집은 배달을 안 했었는데 어, 배달을 이제 시작을 한다. 뭐 이런 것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홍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진술충을 딱 때려주면 음, 이 진중에 있는 계수를 쓸 수 있는 것이고요. 또 여러분들 이 어, 여기 있는 정화도 올라와가지고 아이디어, 그래서 이 계수를 쓴다. 그럼 돈이 된다라는 거예요. 예. 아이디어를 써서 돈을 번다라는 것입니다. 음, 그리고 아무래도 토가 많아지다 보니까 직장에서의 관계, 어, 집안에서 배우자와의 관계성, 친구와의 관계, 그리고 큰 투자 이런 것들은 조금 힘들겠죠. 예. 친구와의 갈등, 그 중에서도 돈이 좀 엮여 있다 하면은 그런 건 조심하셔야 됩니다. 갑신이네요. 편관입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는 또 편관까지 가지고 있다 하는 분들은 너무 오버하시면은 안 되겠다. 예, 너무 오버하시면은 안 돼요. 그래서 차근차근히 하나씩 가주시면 괜찮겠습니다. 무신일주 볼게요. 자, 무신이라는 글자는 벌써 이 역마살을 가지고 있죠. 토생금하고 있다. 이거는 풍경으로 보면 큰 산인데 이 악산이다. 악산. 어, 돌산이다라는 거예요. 바위가 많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사람들이 여기에 오르기가 힘든데 한번 오르면은 엄청난 음, 그게 있죠. 그 쾌감이. 그래서 이 무신이라는 그 글자 자체가 나 자신도 어떤 그 내가 무엇을 행함으로써의 그 쾌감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다. 토생금, 금생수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진토로 가고 있어요. 진토, 진토. 이거는 뭐냐면 꼭 토라고만 보시면 안 되는 것이 여기에 물이 숨어져 있습니다. 자, 이 악산에 흐르는 물 아주 맑은 물이겠죠. 여러분들의 청정수는 곧 돈입니다.
그래서 신자진 이렇게 해서 무언가를 실행하고 시작하게 되면은 돈 벌 수 있다. 다만 이 수가 너무 많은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 전반적으로 예전에 했던 것들을 좀 마무리 짓고 어, 미련을 크게 갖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거 일 년 더 할까 뭐 할까 이렇게 한다. 예를 들어서 공부하고 내년에 시험을 본다. 올해 말에. 그러면 올해까지 한번 빡세게 한번 해보자 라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아시겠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돈 벌 일들이 있을 것이다. 충분히 있을 것이다. 저는 생각이 들고요. 또, 어, 나와 비슷한 사람들 만날 수 있는데 조금 윗어른일 수도 있고요. 또 무언가를 내가 못하는 것을 잘 마무리해주는 친구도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타로 보너스 카드 뽑아보니 을유가 나타났네요. 어, 을유는 이 관이라는 것입니다. 관. 어, 무언가를 탁 이렇게 내 체면 차리고, 어, 탁 좀 참고 인내하고 가야 된다라는 것들. 예, <laughs> 그런 것이 나타나 있고요. 책임감을 조금 높여라 라고 이야기가 됩니다. 자, 다음. 우리 무자일주들, 무자 어때요? 토극수 해가지고 정재가 있으신 분들입니다. 내 돈을 어디다 투자한다라는 이 달입니다. 단기적 투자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뭐 쉽게 손쉽게 얘기해서 재미로 얘기해서 재미로 사봐서 이로 또 그냥 재미 좋잖아요. 우리가 오천 원, 만 원, 뭐 여유 되시는 분들은 뭐 최대 십만 원까지 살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좋다. 연금 복권도 한번 해보시고 그 하나 사고 일주일 동안 굉장히 좋은 그런 상상들을 하잖아요. 그죠? 된 거라는 그런 상상들. 자, 어쨌든 내가 이 품고 있는 이 물을 어딘가 좀 쫙 펼친다. 내가 사람들한테 무언가를 나눠준다. 가르친다. 이런 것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전수한다. 자, 그러면은 그것들이 이제 매매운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인성이라는 것, 그 자격증을 잘 쓸 수 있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문서라는 것, 그런 것들을 이제 누구한테 나눠준다라는 것은 문서 계약, 문서 판매, 그래서 내가 현찰화 시킨다라는 것이 있는 한 달이 되겠습니다. 자, 매매도 가능한 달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 사람들과 잘 힘을 합치면 좋다. 단기적으로 어, 그런 거 좋아요. 어, 기축이 나왔네요. 기축은 뭘까요? 토생금 뭐 이렇게 되죠. 토극수 이렇게 돼서 움직이는 만큼 돈이 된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까 하나 놓친 거 뭐냐면은 어, 미련, 여러분들이 만약에 수가 많다, 겨울생이다 그러면은 미련을 좀 버리는 게 좋고요. 새로운 공부, 새로운 것, 새로운 이사, 뭐 새로운 쪽, 항상 new 이거를 추구하셔야 되는 한 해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사월에 마무리 짓고 어떤 분들은 시월에 마무리 지을 수 있는데, 빨리 미련을 버리는 분들은 사월 달에 좋은 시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자, 무진일주예요. 무진이 또 무진을 만났다라는 거죠. 나랑 똑같은 글자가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갑진년, 무진, 똑같은 글자가 또 여기 밑에는 또 세 개나 있어요. 그러면 내가 또 친구가 많이 생긴다, 토가 많아진다, 토가 많아진다라는 거는 누가 찔러도 내가 아프지 않다라는 것도 있지만, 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지적 재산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같이 누구와 나눠야 된다. 아니면 돈을 갖다가 좀 나눠야 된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협업하고 협동하고 어, 합심하면은 충분히 잘 될 수 있는 한 달이가, 한 달이 <laughs> 되겠습니다. 음, 회사와의 갈등은 있을 수 있죠. 그리고 너무 혼자 생각해가지고 혼자 주장 펼치다 보면 사람들과의 갈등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은 당연히 주의하셔야죠. 건강, 여러분들의 위장, 그리고 신장, 그리고 생식기 이런 데, 남자분들 뭐 전립선 이런 분들은 조금 안 좋은 분들은 어, 병원 한번 가보시고, 또 장례식장 갈 일도 있다, 이런 것들 잘 챙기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술하고 수술하고 하는 때는 좋은 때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 을축이 나왔습니다. 재물운이라는 카드예요. 자, 이거 보시면은 나의 이 재능을 발휘해서 친구들과 같이 나누고 공유하고 협업해서 돈 벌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가진 재능을 펼치라는 이 카드가 되겠습니다. 자, 무토 여러분들 건강하고 행복하시고요. 우리 또 다음 달에 다시 만나요.